안녕하세요. 진동산채 농장입니다. 네, 오늘은 저희 농장이 산마늘 씨앗을 채종하는 시기와 그리고 판매하는 시기, 그리고 금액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오월 이십오일이고요. 저희가 산마늘 씨앗 채종을 칠월 한 초나 초중순쯤 할 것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. 정확한 것은 날씨에 따라서 뭐 앞으로 당겨지거나 아니면 뭐 뒤로 늦춰질 수도 있는데 아마 그쯤 채종할 것 같습니다. 판매도 저희가 채종하면서 바로바로 정리하면서 이제 불필요한 부분은 걷어내고 정리하면서 판매할 예정이니까 어, 구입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음, 그쯤 감, 감안해서 그쯤 생각해 주시고 준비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저희가 판매 금액은 어, 전과 똑같습니다. 어, 보시면은 지금 시, 아직 꽃이 피지 않은 상태이지만은 그 꽃이 피고 지어서 씨가 영글었다는 가정하에 설명드리겠습니다. 요렇게 산마늘 씨앗이 이제 꽃이 지금은 꽃이지만 씨앗이라고 생각했을 때 요렇게 요 상태에서 딴 요 송아리째 씨앗이 키로에 이만 원이고요. 여기서 이제 뭐 가위로 잘라주시는 분들도 있고 뭐 손으로 따시는 분들도 있는데, 여기서 이제 파종할 수 있게 지금 저는 이제 손으로 하고 있지만 가위로 하거나 아니면 문질러서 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씨앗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렇게 씨앗만 정리해서 판매하는 것이 키로에 사만 원입니다. 씨앗이 영글고 나면 이 안에 이 검정색 순수 씨앗이 있는데, 이것은 이번 씨앗에서 말려서 까서 판매하는 용인데, 뭐 제가 임의로 삼 번 씨앗이라고 말씀을 뭐 블로그 같은 데다가 해놨지만 저희는 삼 번 씨앗으로 거의 판매를 특별한 일이 아니고서 판매를 하지 않고 있고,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, 그, 굳이 그 삼 번 씨앗으로 만들어서 파종할 것이 뭐 더 유리하다고 볼 수도 없고, 또 뭐 그런 수고로움을 감안해서 이렇게 파종하실 필요도 없고, 또 비싸게 그 검정색 삼 번 씨앗을 구입하실 이유도 크게 없습니다. 그냥 이 번 씨앗 상태에서 어, 파종을 해주시면 되고, 일 번 씨앗을 구매하신 분께서는 직접 이 번 씨앗으로 만들어서 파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번에 영상을 찍게 된 또 다른 이유는 예, 산마늘 씨앗 예약에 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봄에 모종을 판매하다 보니까 겨울에 전화 주신 분들에게 미리 예약을 받진 않고 한 이월 중순이나 말쯤 전화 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, 깜빡하거나 아니면 밭이 아직 준비가 안 됐거나 아니면은 경기도, 경기도나 강원도 조금 추운 지역이어서 이월 말에는 파, 그 정식을 할 수 없는 그런 분들이 삼월에 전화를 주셨다가 삼월 중순쯤 전화 주셨다가 모종이 없어서 저희가 이제 판매가 다 완료돼서 그 판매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는데, 미리 이렇게 구입 의사를 밝혀주셨음에도 제가 챙겨드리, 뭐 예약을 받지 않은 거라 챙겨드리지 못해서 굉장히 마음이 안, 안 좋고 불편했었는데, 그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 네, 산마늘 씨앗과 앞으로 모종은 어, 구입 의사가 확실히 있으신 분들에 한해서 예약을 받으려고 합니다. 어, 사실 저희가 이, 삼 개월 뒤에 돈을 미리 받는 것이 예약, 예약으로 해서 한다는 것은 이제 서로 약속이기 때문에 금액을 미리 받고 있는다는 것이 굉장히 불편해서 한 일, 이 개월 정도 남았을 때는 금액을 받지 않고 한 일 개월쯤 남았을 때 그때부터 예약을 받고 금액을 받았었는데, 계속 모종과 씨앗이 이제 판매가 많아지고 모자르다 보니까 그런 사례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구입 의사가 확실한 분들에 한해서 예약을 받으려고 합니다. 어, 제가 불과 몇 주 전까지만 해도 씨앗을 구입하고 싶다고, 그리고 또 예약을 해주시는 분, 해야, 예약을 하겠다고 하시는 분에게도 유월 말쯤 전화를 주세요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그분들께도 전화번호를 다 기록해 놓았기 때문에 별도로 문자를 보내려고 합니다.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산마늘 씨앗을 구매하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제가 댓글인, 그 첫 번째, 제 영상 첫 번째 댓글, 댓글과 그리고 추가 내용에 저희 농장 연락처와 네, 저희 농장명을 적어 놓을 테니까 네, 구입 의사 있으신 분들께서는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저희 진동 산채 농장의 산마늘 판매 채종과 판매 시기는 칠월 초나 초중순쯤으로 어, 지금 계획하고 있고요. 판매 금액은 매년 똑같이 일 번 씨앗, 일 번 송아리 씨앗은 키로에 이만 원, 그리고 송아리에서 씨앗만 딴 이 번 씨앗은 키로에 사만 원 이렇게 판매할 예정입니다. 어, 그쯤 구입을 이제 하셔서 바로 파종하실 분들은 유월 말쯤 미리 밭을 만들어 놓, 정리해 놓으시고 두둑 같은 걸 만들어 놓으시고 땅을 고르게 해놔, 해 놓으셔서 받으시고, 그래도 씨앗이 마르기 전에 뭐 서늘한 곳에 놓으면 한 달 이내에 시-, 파, 파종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되도록 빨리 파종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진동 산채 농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